구백이 점을 기록 중인 안세영이 여자 단식 고트 랭킹 1위 수산티의 자리를 바짝 추격하며 조만간 정상의 주인이 바뀔 것이라는 전망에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의 관심이 집중됩니다. 여자 배드민턴 단식의 역사가 거대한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요지부동이었던 전설적인 이름 수시 수산티의 아성을 대한민국이 낳은 천재 안세영이 무서운 기세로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안세영은 고트 점수 902점이라는 경이로운 수치에 도달하며 단순한 세계 랭킹 1위를 넘어 역대 최고의 선수라는 왕좌를 향해 마지막 한 발자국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분석, 안세영의 902점이 갖는 무게와 현대 배드민턴의 진화. 안세영이 기록 중인 902점은 단순히 대회 우승 횟수를 합산한 결과가 아닙니다. 이는 스포츠 과학과 데이터 분석이 정점에 달한 현대 배드민턴 환경에서 거둔 성과라는 점에서 그 가치가 더욱 빛납니다. 극한의 경쟁 환경. 수산티가 활동하던 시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현재의 여자 단식은 체력 소모가 극심하고 상위권 선수들 간의 전력 차이가 촘촘합니다. 이러한 춘추전국시대와 같은 환경에서 독보적인 승률을 유지하며 점수를 쌓아 올린 안세영의 행보는 그 자체로 경이로운 업적입니다. 상대의 전성기를 갉아먹는 수비, 안세영의 플레이는 상대 선수의 체력과 멘탈을 동시에 소모시킵니다. 어떤 공격도 받아내는 철벽 수비와 빈틈을 파고드는 영리한 경기 운영은 과거 수산티가 보여주었던 지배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개척자 수시 수산티, 넘을 수 없었던 상징적 벽. 인도네시아의 영웅 수시 수산티는 오랫동안 여자 배드민턴의 기준점이었습니다. 1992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을 비롯해 세계 선수권을 석권하며 그녀가 세운 기록들은 후배 선수들에게는 경외의 대상이자 거대한 장벽이었습니다. 예술적 배드민턴의 정점. 수산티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부족했던 시절에도 정교한 스트로크와 완벽한 코트 활용 능력으로 시대를 평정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이기는 선수가 아니라 배드민턴이라는 종목의 예술성을 만천하에 알린 아이콘이었습니다. 불변의 고트 1위, 수십 년간 수많은 챔피언이 등장했지만 그 누구도 수산티의 상징성과 누적된 영향력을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세영이라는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이 나타나면서 그 견고했던 서사가 변화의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분석, 계승과 진화, 전설의 왕좌가 교체되는 역사적 순간. 안세영이 수산티를 추격하는 현상은 단순히 두 선수의 우열을 가리는 싸움이 아닙니다.
이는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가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계승의 과정입니다. 완성형 아티스트로의 진화, 안세영은 이미 올림픽과 세계 선수권, 그리고 각종 메이저 대회를 휩쓸었음에도 여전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공격 패턴의 다양화와 네트 플레이의 정교함까지 더해지며 그녀는 점점 약점이 없는 완성형 선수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전망과 기대, 전문가들은 안세영이 현재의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수산티를 넘어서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입을 모읍니다. 902점이라는 수치는 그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며 전 세계 팬들은 이제 새로운 고트의 탄생을 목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대를 뛰어넘는 왕좌의 게임, 안세영이 수산티를 넘어서는 순간의 의미, 기록의 누적을 넘어선 경기의 지배력. 안세영이 기록 중인 900점이라는 고트 랭킹 지표는 단순한 승률의 합산이 아닙니다. 배드민턴 전문가들은 안세영의 경기 운영을 두고 별표 별표 코트 위에 체스 별표 별표라고 표현합니다. 수산티가 활동하던 시절의 배드민턴이 우아한 스트로크와 클래식한 랠리 위주였다면 안세영은 상대의 움직임을 완벽하게 예측하고 체력적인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현대적 압박 배드민턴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특히 셔틀콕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몸을 던지는 그녀의 수비는 상대 선수의 공격 의지 자체를 꺾어버리는 심리적 무기가 됩니다. 이는 수산티가 가졌던 정교함에 현대 스포츠의 강력한 피지컬이 결합된 형태이며 이것이 바로 안세영이 새로운 고트, GOAT로 추앙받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부상을 딛고 일어난 투혼, 전설의 필수 조건. 위대한 선수의 서사에는 반드시 시련과 극복의 과정이 포함됩니다. 안세영 역시 2024년과 2025년을 거치며 무릎 부상이라는 큰 고비를 맞이했습니다. 수산티가 선수 생활 내내 꾸준함을 유지하며 인도네시아의 영웅이 되었듯 안세영 또한 부상의 고통을 참고 코트 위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2026년 현재 그녀가 보여주는 복귀 이후의 경기력은 이전보다 더욱 영리해졌습니다. 힘으로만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완급 조절과 노련한 경기 운영을 통해 부상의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승리를 챙기는 모습은 그녀가 이미 전설의 반열에 올랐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역경 극복의 서사는 수산티의 전성기만큼이나 강렬한 인상을 대중에게 남기고 있습니다. 배드민턴의 글로벌 아이콘, 안세영이 바꾼 지형도. 안세영의 등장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배드민턴 지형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과거 인도네시아와 중국이 양분하던 여자 단식의 패권은 이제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이름 아래 재편되었습니다. 그녀의 경기는 유튜브와 각종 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로 송출되며 수많은 배드민턴 꿈나무들에게 새로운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수산티가 배드민턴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다면 안세영은 배드민턴을 한계 돌파의 과학으로 정의했습니다. 900점이라는 상징적인 수치는 이제 그녀가 갈아치울 수많은 기록 중 하나에 불과하며 팬들은 그녀가 수산티의 통산 우승 기록마저 넘어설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대의 계승, 수산티의 유산 위에 핀 꽃. 결국 안세영과 수산티의 고트 논쟁은 누구 하나를 깎아내리는 자리가 아닙니다. 수산티가 닦아놓은 여자 단식의 길은 안세영이라는 거장이 나타나 더욱 넓고 견고하게 확장되었습니다. 2026년 겨울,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한 시대를 풍미했던 전설이 다음 시대의 천재에게 왕관을 물려주는 경이로운 과정입니다. 안세영의 스매시 한 번, 드롭 샷 한 번에는 수산티가 보여주었던 영리함과 현대 배드민턴의 치열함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이제 인도네시아의 전설을 넘어 배드민턴 역사상 가장 위대한 단 한 명의 이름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안세영의 시대, 전설을 넘어 신화로 향하는 발걸음. 데이터가 증명하는 압도적 우위, 900점의 실체. 안세영이 기록 중인 900점이라는 수치는 단순히 투어 대회에서 얻은 누적 점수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승률, 메이저 대회 입상 횟수, 그리고 무엇보다 상위 랭커들과의 상대 전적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했을 때 비로소 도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수시 수산티가 활동하던 시절에는 지금처럼 정교한 데이터 분석이 존재하지 않았으나 만약 당시의 기록을 현대적인 지표로 환산하더라도 안세영의 현재 페이스는 이를 상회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안세영의 경기 지속성입니다. 현대 배드민턴은 부상과의 싸움이라 불릴 만큼 선수들의 수명이 짧아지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과학적인 훈련을 통해 매 시즌 기복 없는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수산티가 가졌던 천재적인 감각에 현대 스포츠 과학이 더해진 결과물이며 고트, GOAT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인 롱런 가능성에서 안세영이 높은 점수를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수비형 선수를 넘어선 완성형 아티스트로의 진화. 과거 안세영을 수식하던 단어는 셔틀콕 잡는 터미네이터 혹은 철벽 수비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안세영은 수비를 바탕으로 하되 결정적인 순간에 상대를 무너뜨리는 날카로운 공격력을 장착했습니다.
이는 수산티가 보여주었던 부드러운 경기 운영과 닮아 있으면서도 그 속도는 훨씬 파괴적입니다. 상대의 실수를 유도하는 수동적인 배드민턴에서 벗어나 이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랠리의 흐름을 설계하고 집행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안세영을 상대하는 선수들에게 더 큰 절망감을 안겨줍니다. 수비를 뚫기도 힘든데 이제는 공격까지 들어온다는 공포감은 안세영이 코트 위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승부의 절반을 가져오게 만듭니다. 이러한 지배력이야말로 수산티를 넘어 역대 최고의 선수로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증거입니다. 안세영이 보여주고 있는 900점대 고트, GOAT, 지표의 경이로움은 단순히 인도네시아의 전설 수시 수산티와의 기록 비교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가 가진 인간 한계의 정의를 다시 쓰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수산티가 우아한 기술로 시대를 풍미했다면 안세영은 그 기술에 현대 스포츠 과학이 요구하는 극한의 피지컬과 데이터를 결합하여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철옹성을 구축했습니다. 이 역사적인 세대교체의 의미를 세 가지 핵심 관점에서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1. 안세영 타임이 선사하는 심리적 지배력. 안세영의 경기 방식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상대 선수가 느끼는 절망감의 깊이입니다. 전성기 수산티 역시 정교한 코스 공략으로 상대를 요리했지만 안세영은 상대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무력화시키는 질식 수비로 승부를 결정짓습니다. 셔틀콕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몸을 날려 살려내는 그녀의 모습은 상대에게 아무리 강하게 쳐도 점수를 낼 수 없다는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이러한 지배력은 단순히 한 경기의 승리를 넘어 투어 전체의 생태계를 변화시킵니다. 현재 안세영과 맞붙는 상위 랭커들은 그녀를 이기기 위해 평소보다 더 무리한 공격을 시도하게 되고 이는 결국 실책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낳습니다. 수산티가 기술의 정점에서 군림했다면 안세영은 상대의 멘탈과 체력을 동시에 갉아먹는 전략적 우위에서 고트의 자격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상과 역경을 이겨낸 강철의 서사. 모든 전설적인 선수들에게는 시련의 순간이 있습니다. 수시 수산티가 인도네시아의 국민적 기대를 짊어지고 올림픽 금메달을 따내며 영웅이 되었듯 안세영 역시 2024년 파리 올림픽을 전후로 마주했던 무릎 부상과 협회와의 갈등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넘었습니다. 고트, GOAT를 결정짓는 요소 중 하나는 역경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안세영은 신체적인 고통과 심리적 압박 속에서도 코트 위에서는 오직 셔틀콕에만 집중하는 초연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상을 안고도 세계 정상을 지켜낸 그녀의 인내심은 과거 수산티가 보여주었던 강인한 정신력을 현대적으로 계승한 모습입니다.
900점이라는 수치 뒤에는 단순히 승리의 기록뿐만 아니라 고통을 견디며 쌓아 올린 아티스트적인 투혼이 녹아 있습니다. 3. 기술적 진화, 수비형 선수를 넘어선 완성형 포식자. 많은 이들이 안세영을 수비의 달인으로만 기억하지만 최근 그녀가 보여주는 공격적인 변화는 수산티를 추월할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고트 랭킹 1위로 올라서기 위해 안세영은 자신의 주무기인 수비에 날카로운 스매시와 변칙적인 네트 플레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수산티가 활약하던 시대의 배드민턴이 누가 더 실수를 안 하느냐의 싸움이었다면 안세영이 지배하는 지금은 누가 더 완벽하게 상대를 무너뜨리느냐의 싸움입니다. 안세영은 매 경기 진화하고 있으며 상대의 전술에 맞춰 자신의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바꾸는 카멜레온 같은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이는 과거의 전설들이 가졌던 고정된 스타일을 넘어선 진정한 의미의 현대 배드민턴 완성형이라 부를 만합니다. 불멸의 수산티와 진화하는 안세영. 2026년 여자 단식 GOAT 지형도의 대격변. 안세영이 기록하고 있는 현재의 수치들은 단순한 커리어의 축적이 아니라 배드민턴이라는 종목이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적, 체력적 한계를 정면으로 돌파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2026년 1월 현재 안세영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과거 수산티가 군림하던 시절의 배드민턴과는 그 궤를 달리합니다. 수산티의 배드민턴이 우아한 체스와 같았다면 안세영의 배드민턴은 강철 같은 체력 위에 설계된 정밀한 공학과 같습니다. 특히 안세영이 GOAT, Greatest of All Time 논쟁에서 수산티를 압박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근거는 별표 별표 승률의 순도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수산티 시절에는 상위권 선수들 간의 전력차가 뚜렷했으나 지금은 세계 랭킹 10위권 내의 모든 선수가 언제든 우승컵을 들어 올릴 수 있는 평준화된 시대입니다. 이러한 상향 평준화의 시대에서 안세영이 거둔 90% 이상의 승률은 과거의 기록보다 훨씬 더 가혹한 검증을 거친 결과물입니다. 시대별 여자 단식 지배력 비교, 수산티 vs 안세영. 과거 수산티의 전성기였던 1990년대 초반과 안세영이 지배하고 있는 2020년대 중반을 비교하면 스포츠 과학의 개입 여부가 가장 큰 차이점으로 나타납니다. 수산티는 본능적인 감각과 유연성을 바탕으로 코트를 지배했다면 안세영은 초단위로 분석된 데이터와 신체 역학을 바탕으로 한 스텝 한 스텝을 결정합니다. 수산티의 유산, 인도네시아 배드민턴의 정신적 지주, 올림픽 초대 챔피언으로서의 상징성. 안세영의 진화, 셔틀콕의 속도가 비약적으로 빨라진 현대 배드민턴에서 무결점의 수비와 역습을 완성. 이 두 전설의 만남은 결코 누가 더 우월하냐를 가리는 유치한 싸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수산티가 닦아놓은 여자 단식의 토양 위에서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나무가 어떻게 세계를 뒤덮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900포인트의 의미, 숫자가 말하는 전설의 교체. 안세영이 획득한 고트 랭킹 포인트는 단순한 우승 횟수의 합산이 아닙니다. 대회 등급, 상대 선수의 수준, 경기 내용의 압도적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이 수치에서 안세영이 수산티의 턱밑까지 추격했다는 것은 이미 그녀가 실질적인 역대 최고 선수의 반열에 들어섰음을 시사합니다. 많은 전문가는 2026년 예정된 주요 국제대회 결과에 따라 안세영이 공식적으로 수산티를 넘어 GOAT 랭킹 1위에 등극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만약 안세영이 부상 없이 지금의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그녀는 여자 배드민턴 역사상 그 누구도 도달하지 못한 별표 별표 절대적 영역 별표 별표에 발을 들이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한국 스포츠 역사를 넘어 세계 스포츠사에도 기록될 거대한 사건입니다. 진화하는 전설, 안세영이 증명하는 고트, GOAT의 새로운 정의. 안세영과 수시 수산티, 두 이름이 나란히 놓이는 것만으로도 배드민턴 팬들의 심장은 뜨겁게 뜁니다. 수산티가 20세기 여자 단식의 기틀을 닦은 창조주였다면 안세영은 21세기 배드민턴이 도달할 수 있는 최종 진화형으로 불립니다. 이제 900포인트를 넘어 수산티의 아성을 위협하는 안세영의 여정은 단순히 1위 자리를 뺏는 게임이 아니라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의 한계를 어디까지 확장할 수 있느냐에 대한 대답입니다. 데이터가 증명하는 압도적 지배력, 900점의 무게. 안세영이 기록 중인 900포인트는 과거의 우승 횟수와는 질적으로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현대 배드민턴은 상위 랭커 10명이 언제든 서로를 이길 수 있는 상향 평준화의 시대입니다. 수산티 시절처럼 상위 몇 명의 선수가 투어를 독식하던 시대가 아닙니다. 중국의 천위페이, 대만의 타이쯔잉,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 등 각국을 대표하는 역대급 천재들과 매주 맞붙으며 쌓아올린 이 점수는 안세영의 꾸준함이 얼마나 경이로운 수준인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안세영은 부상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경기 운영 능력, 게임 매니지먼트를 극대화하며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는 체력이 떨어져도 이길 방법을 찾아내는, 즉 수산티급 지능 플레이가 안세영의 몸에 완전히 체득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무릎으로 쓴 투혼의 서사, 수산티를 넘어서는 정신력. 수시 수산티의 전설에서 가장 빛나는 대목이 1992년 올림픽 당시의 강철 멘탈이었다면 안세영은 2024년과 2025년을 거치며 그에 못지않은 투혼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릎 부상을 안고도 코트 위에 주저앉지 않고 셔틀콕을 끝까지 쫓는 안세영의 모습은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수산티를 보며 느꼈던 경외심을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고트, GOAT의 조건에는 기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역경을 뚫고 정상을 지켜내는 서사, 내러티브가 필요합니다. 안세영은 자신의 신체적 한계를 정신력으로 극복하며 수산티가 가졌던 상징성을 자신만의 색깔로 덧칠하고 있습니다. 수산티가 우아한 백조처럼 코트를 누볐다면 안세영은 거친 폭풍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잡초처럼 승리를 쟁취합니다. 이 처절한 승부욕이야말로 안세영을 수산티 이상의 반열로 올리는 핵심 동력입니다. 기술의 융합, 수비형 보컬에서 공격형 마에스트로로. 과거 안세영에 대한 비판 중 하나는 수비는 좋지만 공격이 단조롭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안세영은 이 비판을 완벽하게 지워버렸습니다. 수산티의 전매 특허였던 정교한 헤어핀과 코트 구석을 찌르는 드롭샷을 흡수한 것은 물론 현대 배드민턴의 강력한 무기인 점프 스매시의 각도까지 예리하게 다듬었습니다. 이제 안세영은 상대를 질식시키는 수비로 진을 빼놓은 뒤 결정적인 순간에 전광석화 같은 공격으로 경기를 끝냅니다. 이러한 공수겸장의 모습은 수산티가 보여준 기술적 완벽주의의 현대적 계승입니다. 수산티가 붓으로 정밀화를 그렸다면 안세영은 그 정밀화 위에 현대적인 강렬한 색채를 더해 거대한 벽화를 완성하고 있는 셈입니다. 결론, 새로운 태양의 시대가 열리다. 우리는 지금 수십 년간 요지부동이었던 여자 단식의 왕좌가 교체되는 역사적 찰나에 서 있습니다. 수시 수산티라는 거대한 산은 여전히 그 자리에 위엄 있게 서 있겠지만 안세영이라는 새로운 봉우리는 이미 그 높이를 추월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세영이 써내려가는 900점의 역사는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자부심을 넘어 전 세계 배드민턴의 새로운 표준, 스탠다드이 될 것입니다. 그녀가 코트 위에서 흘리는 땀방울 하나하나가 수산티의 기록을 하나씩 지우고 그 자리에 안세영이라는 이름을 새기고 있습니다. 고트 랭킹 1위의 변화는 단순한 순위 바꿈이 아니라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가 더 빠르고 더 강하며 더 영리해졌음을 알리는 승전보입니다.